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생애를 우리가 공생애를 이제 3년 남짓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을 기준으로 한다라는 거죠. 요한복음에만 이 유월절이 세네 번 이렇게 언급되고 나머지 복음서에는 유월절이 한 번 정도 이렇게 언급되기 때문에 마태, 마가, 누가의 세 복음서를 통해서는 예수님의 공생애가 3년 이상이라는 건 우리가 추정할 수는 없고 요한복음을 통해서 그게 가능하다. 그리고 이 그래프를 계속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 노란 것은 예루살렘, 파란 글씨는 갈릴리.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 지역과 갈릴리 지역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일들을 사역을 하셨다는 건데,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때는 대부분 절기 때문에 오시는 거지 뭐 일부러 특별한 일이 있어 오시는 거 아니고요. 아무튼 절기를 지키려고 유대인 남자들 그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3대 절기 외에도 나머지 뭐 수전절이라든지 여러 가지 필요가 있을 때 이렇게 방문해서 사역하시고 또 이렇게 복음 전하시고 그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은요 1장부터 16장까지인데 마태복음 6장 30절부터 16장까지 공생애 3년부터 부활, 그러니까 뒤쪽 부분에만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돌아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집중하게 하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을 집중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자, 이 파란 것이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사건을 얘기하고 이 뒤쪽 부분에 이쪽 부분이 이제 갈릴리 지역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처음으로 시작해서 그냥 계속 끝까지 그리스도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 그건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고난받는 종으로 얘기해요. 그러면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고난받는 종이면 그리스도의 사람인 그리스도인들도 뭘 받겠어요? 고난을 받는 게 당연하겠죠. 고난받는 사람을 주인으로 모시니까 고난받는 분을 주인으로 모시는 크리스찬들은 고난받는 게 당연하다. 그러니까 이 마가복음이 쓰여졌던 시대에는 크리스찬들이 고난과 박해를 받을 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고난받는 종이었으니까 크리스찬이 고난받는 것은 자 따라합니다. 당연하다. 그 책이에요. 마가복음의 큰 핵심은 바로 그런 책입니다. 자, 마가복음의 저자는요, 요한 마가예요. 마가. 요한 마가. 자, 우리가 잘 알듯이 어머니는 마리아고요. 외삼촌이 바나바예요. 외삼촌. 그래서 선교여행 때 따라갔던 사람 있잖아요. 그 마가. 마가 다락방. 그 마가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의 첫 번째 전도여행의 동반자였던 바로 그 마가 요한이고요.
전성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했던 곳 있잖아요. 그 제자 중에 유월절 만찬을 어디서 준비할까요? 그 사람 하나인데 따라가면 마련되어 있을 거라고. 그게 아마 마가다락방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가의 집이, 그 마가다락방이 최소한 120명이 모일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공간의 집이 있었다는 거죠. 지붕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부잣집이었다는 거예요. 부잣집. 그러니까 이 마가는 굉장히 부자로서 여러 가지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혜택이 있었죠. 그래서 베드로 설교의 헬라어 통역 역할을 하는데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에 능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베드로의 통역관으로 이렇게 활동한 사람이 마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중에 제일 앞에 있는 게 마태, 왜? 12제자 중에 한 명이니까. 그 다음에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순서가 됐는데 그 네 공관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책이 마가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마태와 누가는 마가복음을 이렇게 딱 펼쳐놓고 이렇게 써가면서 보충할 거 보충하고 빼면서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먼저 쓰여진 엑기스만 적혀있는 책이 마가복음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배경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당시 기독교인들은 로마 세력으로 박해로 인해서 핍박과 순교가 굉장히 많았어요. 위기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박해를 피해서 지하교회로 막 굴파고 막 숨고 그렇게 했다는 거죠. 특별히 유대인들은 로마 세력의 압제와 민족 지도자들, 유대 지도자들의 악행으로 인해서 나라가 해방되기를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구원을 성취하셨지만 떠나가셨고 크리스찬들은 계속 고통을 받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신앙적으로 해석해야 되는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고난받는 종의 예수님의 모습을 굉장히 부각시켜 써놓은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핍박받고 고난받고 죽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 보니까 그들에게 무엇을 위로를 주겠어요? 부활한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난받고 부활하신다는 얘기가 마가복음의 6장부터 마지막 16장까지 집중적으로 이렇게 삽입되어 있다. 이렇게 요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아, 너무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고난받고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고난받는 종이었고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도 고난받는 것이 당연하고 고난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부활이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첫 절이 이렇게 시작해요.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무슨 얘기하고 싶은가 하면 복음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복음. 복음. 복음이라는 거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생명에 대한 거예요. 끝절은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복음의 시작, 복음이 계속 전파되었다. 이제 그 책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구원자이심을 여러 가지 기적과 고난을 통해 증거하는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저작 시기가 이제 정확하게 몇 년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모든 책들이 그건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자, 이게 중요합니다. 베드로의 순교 시기가 이제 베드로 전후서를 쓰고 나서 주후 65년도에 순교했다고요. 네로 박해 시대 때. 바울의 순교 시기도 주후 68년입니다. 그러니까 초기 1세기 기독교계에서 굉장히 수제자 베드로, 교회를 세우는데 일조를 담당했던 바울이 순교를 당했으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위기감을 느꼈으면 흔들렸겠어요. 이때까지 어떤 서신서는 있었는데, 그러니까 구약도 두루마기 막 쪽편집으로 이렇게 돼 있었고, 바울이 쓴 서신서도 있고 베드로 전후서도 있었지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쓰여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위로는 되는데 예수님이 이런 일을 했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운 가운데 그들의 정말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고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어야 되는지 좀 정립해 줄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가가 쓴 거예요. 마가가 예수님의 생애를 쭉 썼는데 지금 사람들이 막 지금 막 핍박받고 순교하고 막 굴파고 숨고 그러는데 이거 뭐 꼼꼼하게 예수님의 전 생애를 처음부터 끝까지 막 누가처럼 찾아갖고 쓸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중요한 것만 막 써내려간 거예요. 중요한 것만. 그래서 마가복음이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짧아요. 그리고 성령이 감동 주는 대로 써나가다가 아 이걸 떠올리게 하면 그거 쓰고 하다 보니까 시간의 순서대로 돼 있지를 않아요. 누가복음은 그래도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쭉 가요. 마태복음도. 근데 누가복음만큼 그 마가복음은 시간 순서가 아니에요. 이렇게 좀 흩어져 있다. 누가복음도 이렇게 주제별로 좀 흩어져 있고 마태가 그나마 이렇게 시간 순서대로 쭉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마가는 베드로와 바울의 순교 전후 이렇게 된 시점에 성도들이 너무 핍박받고 고난받고 힘들다 보니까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로 알려주고 그 다음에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 쓰였다. 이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가의 수신 대상은 네로 황제에 의해 기독교인들에 대한 극심한 대핍박이 있을 때 유대인이 아닌 박해받던 로마의 기독교인들을 향해 쓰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했던 뭐 아람어라든지 유대인 전통에 대해서 이제 뒤쪽에 나오는데요. 설명들이 나와요.
유대인 전통들, 유대인들은 뭐 음식 먹을 때 손을 씻는 거 뭐 이런 거 이방인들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유대인 절기에 유대인들 뭐 우리도 공부를 했으니까 뭐 유월절, 뭐 초막절, 칠칠절 알지만 이방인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설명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히브리어를 헬라어, 로마 사람들은 이제 로마어, 라틴어, 뭐 헬라어 그런 걸 하니까 헬라어로 번역을 해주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시몬이 이제 아람어거든요. 아람어. 근데 그 히브리어죠, 맹. 근데 이제 그걸 헬라어로 베드로로 한다. 이런 식으로 다 바꿔서 해석해 주고요. 또 예수님은 우리가 아는 히브리어를 쓰신 게 아니라 아람어를 쓰십니다. 아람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런 거죠. 전부 아람어예요. 아람어. 예전에 Passion of Christ라고 멜 깁슨이 감독해서 만든 영화에 보면 전부 아람어예요. 그게 히브리어가 아니고 전부 아람어예요. 이 당시 사람들은 그냥 아람어를 썼다는 거. 아람. 그래서 아람어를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는데 그 이방인들이 모르는데 그걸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보아너게는 우리의 아들. 그 다음에 달리다굼 소녀 일어나라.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어서 부모님한테 드릴 돈을 하나님께 드려서 용돈 못 드립니다. 뭐 그런 설명도 있고요. 에바다 열려라. 이것도 다 설명해 줘요. 골고다라는 것도 해골의 곳 이런 걸 다 번역을 해줍니다. 친절하게 이방인들에게 쓰여지니까. 그리고 마지막 이제 반복해 얘기하지만 핍박받고 있는 로마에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격려, 위로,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열심히 달려가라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엑기스만 적었는데 또 부활에 대한 소망도 했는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고 제자를 통해서 말씀이 계속 전파되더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 핍박도 받으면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라. 이제 이 책이 마가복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마가복음 솔직히 가장 큰 줄기를 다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AD 43년에 그 세계 3대 큰 도시가 있어요. 북아프리카의 알렉산드리아, 거기에 선교사로서 이집트의 그 콥틱 정교회를 개척한 사람이 바로 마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외삼촌인 바나바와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1차 선교여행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가야 되는데 부잣집 도련님이 선교여행을 쉽게 생각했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돌아오는 바람에 2차 선교여행 때 바나바와 바울을 싸우게 한 원인 제공자가 되죠. 마가도 데려가자. 무슨 마가냐. 우리 버리고 도망가는 안 된다. 그래서 막 치고받고 싸워서 그때 이제 바울은 실라랑 함께 육로로 해서 쭉 가게 되고 이 바나바는 이 마가와 함께 자기의 고향인 구브로로 향해 가면서 바나바는 이제 역사에서 이제 사라지게 되는 이제 그런 그 인물입니다. 그 인물. 그리고 여기 AD 60년에서 62년 바울과 함께 로마에라고 했는데요. 이 로마에 있으면서 이제 관계 개선이 계속 일어납니다. 이제 그 나중에 디모데후서인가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마가는 이제 나에게 유익이 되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라고. 이제 다 화해해서 지냈다는 거죠. 예전에는 일중심이었기 때문에 도망가 마가를 내쳤지만 나중에는 이제 사랑의 사도가 되어서 이제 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일중심, 사람 중심 있는데 뭘 그걸 나누겠어요. 그냥 일도 같이 하면서 사람 중심으로 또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베드로와 함께 또 로마에서 또 통역관으로서 헬라어로 얘기해주고 또 아람어도 할 줄 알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쓰임받게 됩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에서 자기가 개척한 교회 그쪽에서 순교했다 이렇게 전해지는 사람이 마가입니다. 자, 그래서 마가복음의 특징은요, 짧아요. 짧아요. 16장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제가 마가복음을 좀 많이 봤어요. 짧으니까 간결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 탄생 어린 시절 없어요. 족보는 마태하고 누가만 있죠. 요한복음도 아예 없고, 예수님의 어린 시절 뭐 탄생 그런 내용은 탄생은 마태복음에 있고 누가에도 있지만 여러분 마가에는 없어요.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라는 거죠. 핍박받는 사람들에게 빨리 위로와 격려를 줘야 되니까 간결하게 중요한 내용만 했어요. 예수님의 고난주일에 초점을 맞춰서 16장 중에 6장이 무려 40%가 고난주일에 초점을 맞춰요. 예수님은 고난받는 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렇게 고난받았지만 부활이 있었다. 우리도 고난받지만 핍박을 이겨내고 복음을 계속 전하다가 부활하자. 이 책이라는 거예요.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에 들어있는 특별은 자라나는 씨 비유고요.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는 사건, 이게 뭐 특징적으로 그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순교론, 십자가론, 제자론, 이건 뭐 거의 같은 얘기죠. 지금 우리가 핍박을 받아 죽고 있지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거니까 그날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따라가려면 예수님처럼 고난받는 종이 되는 것은 당연하다. 이 책이 마가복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굉장히 간단하게 넘어왔지만 큰 줄기를 말씀드렸어요. 아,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고난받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니라 예수님도 고난받는 종으로서 다 겪었던 일이니까 우리도 이 일대로 가야 되는구나. 그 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